아버지에 대하여. 아버지란 뒷동산의 바위 같은 이름이다. 아버지란 기분이 좋을 때 헛기침을 하고 겁이 날 때 너털웃음을 짓는 사람이다. 아버지란 자기가 기대한 만큼 아들, 딸들의 학교 성적이 좋지 않을 때 겉으로는 괜찮아 괜찮아 하시지만 속으로는 많이 화가 나는 사람이다. 아버지의 마음은 먹칠을 한 유리로 되어 있다. 그래서 잘 깨지기도 하지만 속은 잘 보이지 않는다. 아버지란 울 장소가 없기에 슬픈 사람이다. 아버지가 아침 식탁에서 성급하게 일어나 나가는 장소 직장은 즐거운 일만 기다리는 곳이 아니다. 아버지는 머리 셋 달린 과 싸우러 나간다. 그것은 피로와 끝없는 일과 직장 상사에게 받는 스트레스이다. 아버지란 내가 아버지 노릇을 제대로 하고 있나, 내가 정말 아버지 다운가 하는 자책을 늘 하는 사람이다. 아버지는 자식들을 결혼시킬 때 한없이 울면서도 얼굴에는 웃음을 나타내는 사람이다. 아들, 딸이 밤늦게 돌아올 때 어머니는 열 번 걱정하는 말을 하지만 아버지는 열 번 현관문을 쳐다보는 사람이다. 아버지의 최고의 자랑은 자식들이 남의 칭찬을 받을 때이다. 아버지가 가장 꺼림직하게 생각하는 속담이 있다. 그것은 가장 좋은 교훈은 손수 모범을 보이는 것이다. 라는. 아버지는 늘 자식들에게 그럴듯한 교훈을 하면서도 실제 자신은 모범을 보이지 못하기 때문에 이 점에 있어서 미안하게 생각도 하고 남 모르는 콤플렉스도 가지고 있다. 아버지는 이중적인 태도를 곧잘 취하곤 한다. 그 이유는 아들, 딸들이 나를 닮아 주었으면 하면서도 나를 닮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을 동시에 하기 때문이다. 아버지에 대한 인상은 나이에 따라 달라지고는 한다. 그러나 그대가 지금 나이가 몇인지 아버지에 대한 현재의 생각이 최종적이라고는 생각하지 말라. 일반적으로 나이에 따라 변하는 아버지의 인상은 사 세 때 아버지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 칠 세 때 아버지는 아는 것이 정말 많다. 팔 세 때 아버지와 선생님은 누가 더 높을까? 십이 세 때 아버지는 모르는 것이 너무 많아. 십사 세 때 아버지요. 세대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이십오 세 때 아버지를 이해하지만 기성세대는 같습니다. 삼십 세 때 아버지 의견도 일리가 있지요. 사십 세 때 여보, 우리가 이 일을 결정하기 전에 아버지 의견도 물어봅시다. 오십 세 때 아버지는 훌륭한 분이셨어. 육십 세 때 아버님께서 살아계셨다면 조언을 꼭 들어봤을 텐데. 아버지란 돌아가신 뒤에도 두고두고 그 말씀이 생각나는 사람이다. 아버지란 돌아가신 뒤에 보고 싶은 사람이다. 아버지란 결코 무관심한 사람이 아니다. 아버지가 무관심한 것처럼 보이는 것은 체면과 자존심과 미안함이 어우러져서 그 마음을 쉽사리 내보이기 힘들기 때문이다. 아버지의 웃음은 어머님의 웃음보다 이 배쯤 깊은 농도를 가진다. 울음은 열 배쯤 될 것이다. 아들, 딸들은 아버지의 수입이 적은 것이나 아버지의 지위가 낮음에 불만이 있겠지만 아버지는 그런 마음에 속으로 우신다. 아버지는 가정에서 어른 임체해야 하지만 친한 친구나 마음이 통하는 사람을 만나면 소년이 된다. 아버지는 어머님 앞에서는 기도도 안 하시지만 혼자 차를 운전하시면서는 큰 소리로 기도도 하고 주문을 외기도 하는 사람이다. 어머니의 가슴은 봄과 여름을 왔다 갔다 하지만 아버지의 가슴은 겨울과 가을을 오고 간다. 아버지, 돌아가신 세월이 많이 흐른 뒤에야 보고 싶어지는 사람, 무심함이 아니었음을 그 마음을 나타내지 않으셨기 때문인 것을. 아버지의 웃음은 어머님의 웃음보다 열 배쯤 진한 농도가 아니었을까. 울음은 열 배쯤 되셨을까. 가정에서는 어른이지만 친한 친구나 마음이 통하는 사람을 만나면 소년이 된다. 어머니의 가슴은 봄과 여름을 왔다 갔다 하지만 아버지의 가슴은 북극의 겨울을 늘 걷고 계셨다. 부모님이 현재 생존해 계신다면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아주 행복한 사람이다. 좀 더 부모님께 사랑을 표현해 보시기를 권하고 싶다. 어떠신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